세례를 위한 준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세례인데 이 세례를 우리가 오늘 받게 되는데 제가 그 의미를 여러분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학습은 만 14세 이상의 우리 신자들, 믿는 분들이 약 6개월 이상의 또 신앙생활을 하시는 것을 보고 우리가 학습을 또 주는 교단의 중요한 전통이라 볼 수가 있고, 세례를 또 받게 됩니다. 그죠? 학습 받은 후 6개월이 지나죠. 오늘 학습 받으신 분들은 6개월의 기간을 정말 나름 말씀 안에 또 기도하면서 살아가신 것이 세례를 위한 준비이고, 오늘 세례를 받으시는 분들은 특별히 또한 세례의 의미를 보셔야 되고, 입교하시는 주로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이 많습니다. 저도 입교를 했는데 유아 세례 때 어머니가 저를 데리고 가셨겠죠. 저는 그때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제가 뭐 웃었는지 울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요. 근데 만 14세 이상이 되었을 때 제가 입교를 한 것은 기억이 납니다. 그 입교를 한 거는 부모님이 만 2세까지 그 난 아기를 데리고 유아 세례를 베풀게 되죠. 아기는 모릅니다, 그때 어떤 장면이 있었는지. 그러나 부모님께서는 이 장로교의 전통을 따라서 우리 아이를 믿음으로 양육하겠다는 그런 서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기는 자신의 결단이 아니지만은 언약 백성으로 받아들여지고, 부모님은 그 아기가 커서 스스로 입교할 때까지 믿음으로 양육해야 되는 책임감이 있는 것이죠. 입교도 마찬가지로 만 14세 이상이 되면 부모님의 신앙이 이제 내가 진짜 믿습니다, 내가 공적으로 고백하는 것이 이제 입교가 되는 것입니다. 1년에 이제 두 번씩 우리가 학습 입교 세례식을 하게 되는데, 이때마다 꼭 우리가 던져야 되는 두 가지 질문이 있어요. 이것은 매번마다 우리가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왜 세례를 받아야 되는가? 우리는 왜 세례를 받아야 되는가? 두 번째는 세례란 어떤 의미가 있는가? 세례가 어떤 의미가 있길래 받아야 됩니까? 오늘 1차적으로는 여기 계시는 학습 입교 세례 예식 받으시는 여러분들에게 1차적으로 메시지가 가게 되죠. 가끔씩 그래서는 안 되지만은 이 예식에 참여하시는 여러분들 중에는 구경꾼이 되시면 안 돼요. 아, 오늘 이분들이 세례를 받는 거라라고 절대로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제가 오늘 그것을 강조하려고 해요. 세례를 베풀 때에 세례를 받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죠. 그러나 함께 세례를 참여하고 세례를 베푸는 저 역시도 이 세례의 의미가 오늘 참여하는 모든 분들에게, 특별히 세례를 받으신 분들에게는 새로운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례를 받지 못한 분들에게는 세례를 받아야 되겠다는 그러한 갈망이 일어나야 됩니다. 첫 번째 한번 보십시다. 왜 우리는 세례를 받아야 됩니까? 왜 이렇게 세례식을 우리는 베풀어야 될까요? 세례는 세례를 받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예식이 아닙니다. 세례란 것은 여러분이 교육을 받으셨겠지만은 내가 예수를 믿고 신자가 되었다는 고백이 있어야 세례를 받는 것이죠. 가끔씩 그런 분이 계세요. 목사님, 저희 아버님께서 곧 소천하시게 되는데 꼭 세례를 베풀어 주세요. 제가 이유를 물어보면 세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것은 아닙니다. 세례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받은 백성이 세례를 받는 것이죠. 그러면 왜 구원받은 신자가 반드시, 제가 강조합니다, 왜 반드시 세례를 받아야 되는가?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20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무엇을 베풀라고요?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세례는 또한 우리가 성찬, 이 성례식은 예수님의 명령인 것이죠. 다시 말하면은 예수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분들, 교회에 등록하여 다니신 지 6개월 이상 되신 분들은 반드시 세례를 받으셔야 돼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아니 목사님, 저는 세례를 안 받을래요. 세례 안 받아도 되는데요. 그것은 여러분, 우리의 예수님의 명령을 불순종하는 것입니다. 세례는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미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확실하게 고백이 있는데 세례를 받지 않으신 분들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세례를 받으셔야 됩니다. 세례란 이런 의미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왕이 있습니다. 왕은 이미 왕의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왕은 반드시 즉위식을 치러야 됩니다. 많은 백성들 앞에서 예식을 치르죠. 왕관을 씌워주고 금호를 잡으면서 나는 이 나라의 왕입니다 라고 공적으로 예식을 하면서 즉위식을 하는 것이죠. 세례라는 그런 것입니다. 세례를 베풀고 받을 때 왜 이렇게 성도들 앞에서 하나요? 공적으로 선포하는 것이죠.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나는 세례를 받았습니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이것을 공적으로 선포하는 것이 세례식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1년에 두 번을 하죠. 왜 그런가 하면 학습받고 나서 6개월이 지나야 되거든요. 세례는 갑자기 대충 해서 받는 것이 아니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세례를 얼마나 중요시했는지 몰라요. 제가 서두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마찬가지겠지만 이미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오늘 어떤 은혜가 있는지를 여러분께서 한번 되새겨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입니다. 세례가 왜 중요할까? 예수님의 명령인데 왜 세례가 중요할까요? 많은 분들이 세례를 받고 나면, 입교를 하고 나면 잊어버립니다. 그만큼 우리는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우리 자세가 바뀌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죠. 특히 입교를 하고 나면 학생들이 입교를 합니다. 그죠? 많은 부모님들이 문답을 하면서 그런 때가 있거든요. 문답을 교육을 하시는 목사님이 보고는, 아, 이 학생은, 이분은 아직까지는 신앙 고백이 부족하다라고 이렇게 평가가 되면 부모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적이 있었어요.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아들이, 딸이 지금 입교를 받기에는 아직도 준비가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러시면 굉장히 막 화를 내시는 분이 가끔씩 계십니다. 근데 화를 낼 문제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 세례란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고 신앙을 고백하는 것인데, 대충 이렇게 강의 듣고 그렇게 내가 받겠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오늘 그래서 학습과 세례 입교를 받으신 분들은 여러분께서 문답을 하시고, 오늘 또 장로님 지난주에 문답하셨지 않습니까? 오늘 하신 분도 계신데 그것이 참이라고 믿기 때문에 오늘 세례를 받는 것입니다. 당사자뿐만 아니라 세례를 받는, 이미 세례를 받은 우리 모든 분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가 있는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두 분의 위대한 신앙의 선배의 고백을 한번 제가 인용해 보겠습니다. 종교개혁자 두 분이신데 존 칼빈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죄에 빠질 때마다 세례에 대한 기억을 떠올립니다. 세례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면서 나는 믿음을 굳건히 하고 언제나 죄 사함을 받았다는 확신을 가지도록 합니다. 죄의 유혹에 빠져가지고 죄를 지을 때마다 마귀가 총공격해서 죄책감에 빠지게 만들 때 아, 나는 세례를 받았지, 나는 세례를 받았어라는 세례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면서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내가 죄 용서받았다는 확신을 가졌다, 이렇게 존 칼빈을 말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영적인 침체에 빠졌을 때, 제가 오전에 영적 침체라는 주제로 말씀 전하고 있는데, 영적인 침체에 빠졌을 때 세례를 떠올린다 말합니다. 루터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의심이 생기고 스스로 치명적인 절망감에 빠지는 유혹을 느낄 때마다 나는 세례를 받았습니다 라고 내 스스로에게 말함으로써 나는 내 자신을 진정시켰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의심이 되고 스스로 절망감에 빠질 때 자기 스스로에게 말을 했다는 것이죠. 루터, 나는 세례를 받았어. 이렇게 볼 때 믿음의 선배들은 그 세례식이 얼마나 감동적인 예식이 있는가를 알 수가 있어요. 요즘에는 너무 바쁜 시대가 돼가지고 이렇게 저녁 예배 때 지나갑니다. 근데 사실은 성찬식처럼 이런 세례식도 오전 예배 때 이 성도들이 다 보는 앞에서 정말 축제가 됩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종교개혁 시대 때 이 신앙이 얼마나 절박합니까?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생명을 걸만한 때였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세례를 받을 때에 내가 예수님의 제자이며 내게 죄가 용서받았고 나는 새 인생을 산다는 세례식을 베풀 때 얼마나 감동스러웠을까? 실제로 제가 어렸을 때 그런 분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세례를 받기 전에 성경을 일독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세례를 받기 전에 말이죠. 학습받은 다음에 6개월 동안 성경을 일독하면서 마음을 준비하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세례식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예식이 될까? 정말 내 영혼의 결혼식처럼 특별한 예식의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여기 있는 모든 분들 세례를 받으시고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오늘 세례를 베풀 때에 함께 참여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참여하시는 것입니다. 구경꾼이 되지 마세요. 세례를 주노라 할 때 이런 스스로에게 말씀하셔야 돼요. 나도 세례를 받았습니다. 중요합니다. 그것을 되새기는 것이죠. 나는 세례를 받았습니다. 어느 누구도 정죄할 수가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 내가 되었다. 그것을 되새기는 은혜의 선포식이 바로 세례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례식을 잘 활용을 해서 우리의 믿음의 회복의 시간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몇 주 정도 학습 공부를 하고 세례를 공부를 하는데, 많은 분들이 목사님 그렇게 말씀하세요. 뭐 세례 공부 한번 하고 받으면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앞으로 더 강화를 할 거예요. 여러분께서 공부하셨는지 얼마나 열심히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을 여러분 참 부끄러운 이야기지만은 천주교에서는요 몇 개월을 공부를 해요. 이단들이 더 열심히 공부를 합니다. 근데 개신교, 우리 이 기독교의 개신교에서는 날린 공사가 많습니다. 그냥 세례를 받으려고 하면은 대충 가르쳐가지고 문답해서 예 하면은, 근데 그 예라는 것이 진짜 예가 맞는지 증명할 길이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여러분 옛날에 우리 선조들의 기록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이 정말 믿음의 생활을 하는가, 옆에 있는 많은 믿음의 식구들이 다 평가서를 써줘요. 목사님 그분은요 정말 믿는 분이 맞아요. 그렇게 해서 세례를 받으니까 이 세례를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즐겁고 감격스러운지 모르죠. 오늘 이 자리에 학습 입교 세례를 받으시는 여러분, 문답을 하고 교육받으시고 제가 세례를 베풀지만 여러분 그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고백을 알고 계십니다. 진짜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셔야 돼요. 제가 한번 지난번 말씀드렸지만요, 진중 세례식을 갔더니 그 많은 우리 군인들이 세례를 받습니다. 얼마나 많은 목사님들이 이제 도열을 하고 군인들이 와서 세례를 받는데 아직도 기억이 남습니다. 한 명의 그 장병이 무릎을 딱 꿇더니 세례를 못 받겠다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니까 솔직히 고백하면 저는 예라고 말할 자신이 없다 그래요. 제가 세례를 안 줬습니다. 너는 참 정직하다. 6개월 동안 다 준비해 다시 하자. 그리고는 그 형제를 저는 못 봤습니다. 여러분, 세례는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입교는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부모님이 입교 받으라 해가지고 남편 아내가 세례를 받으라 해서 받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나의 믿음의 고백인 것이고 모든 성도 앞에서 내가 예수의 사람이 맞습니다라고 말하는 엄청난 공적인 왕의 지위식과 같은 결혼식과 같은 기쁜 날이거든요. 오늘 특별히 예식을 받으시는 여러분들은 참된 고백인 줄을 믿고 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라고, 예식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도 나는 세례를 받았다는 확신과 기쁨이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를 제가 말씀드리고 마치고자 합니다. 세례의 의미가 있는데요, 오늘 말씀에 보시게 되면 세례의 의미가 두 가지가 나옵니다. 자, 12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2절 시작.
세례란 거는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세례는 헬라어로 βαπτίζω라 그럽니다. βαπτίζω라 그러는데 이 세례 βαπτίζω가 뭔가 물로 적신다는 겁니다. 이 상징적인 것이죠. 침례교는 물에 이제 들어가요, 거꾸로. 우리 장로교는 이제 물을 이제 뿌리죠. 이게 물을 뿌리고 물에 내가 잠긴다는 것은 두 가지를 말합니다. 내 몸을 씻는다는 것인데요. 하나는 더러운 것을 씻는다, 죄의 용서를 말합니다. 그리고는 새로운 출발이 있다. 나의 인생은 새로운 출발이 있다. 내가 과거를 씻고 예수님 안에서 새롭게 나는 삶을 산다. 이런 예식이 바로 물을 뿌리는 겁니다. 씻고 출발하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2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오늘 이 본문에는 골로새서는 이미 믿는 성도들에게 주어진 말씀, 이미 믿는 분들에게 주어진 것이에요. 세례란 것은 상징적인 것입니다. 어떤 상징입니까? 다시 한번 말씀 보십시오. 너희가 세례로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그리스도와 함께 어떻게 됐다고요? 죽었다는 것입니다. 연합이죠, 연합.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다. 내가 예수와 함께 죽었다. 다시 말하면 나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다. 죄의 용서를 받았다. 나는 죄의 종이 아닙니다. 나는 죄 용서 받았습니다. 나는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 이걸 확신하는 예식이 바로 물을 뿌리는 세례예요. 오늘 세례를 받으실 때 그거를 좀 고백하셔야 돼요. 나는 나의 죄가 용서받았고 나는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닙니다. 13절부터 15절 보십시오. 그 후에 이어지는 고백을 보시게 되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모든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우리의 죄가 적혀있는 우리를 정죄하는 그 모든 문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어디에 못을 박으셨다고요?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 더 이상 여러분을 정죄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 죄는 용서받았다는 것이죠. 15절 보세요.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했다. 무력화했다는 것은 무장해제했다는 것입니다. 사탄과 귀신들이 더 이상 나를 지배할 수 없다. 바로 그것입니다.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악한 세력들 마귀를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십자가의 승리를 맛보는 것입니다. 세례를 받을 때 나는 예수와 함께 죽었습니다. 나는 죄 때문에 더 이상 지옥 가지 않습니다. 더 이상 정죄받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나는 승리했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입니다. 또 하나, 세례는 새로운 출발을 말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12절 중반에 보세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 두 번째 세례의 의미는 무엇이라 그랬나요? 새로운 인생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와 함께 나는 죽고 예수와 함께 나는 삽니다. 부활의 능력이죠. 더 이상 죄의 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정말 예수의 제자답게 살아가는 새로운 인생을 내가 살겠습니다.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고백하는 때가 바로 세례식인 것입니다. 3장 1절부터 5절 한번 보십시오. 3장 1절에서 5절. 자, 세례는 상징인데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될 때 어떻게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가? 자, 우리 한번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죄 용서받는 것입니다. 죄의 노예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위의 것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새로운 인생, 죄를 죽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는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이것을 확인하고 이것을 선포하고 고백하는 순간이 바로 세례식인 것입니다. 세례란 것은 죄 용서와 새로운 출발을 상징하는 것이니 세례식에 참여하고 세례에 같이 참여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이여, 우리는 오늘 이러한 놀라운 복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다시 12절 보세요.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무엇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으십니까? 죄 용서 받았음을 믿으십니까? 죄의 노예가 아님을 믿으십니까? 주님과 함께 살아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음을 믿으십니까? 믿는 자들에게 오늘 세례식을 베푸는 것이고, 이미 세례를 받으신 분들은 이걸 다시 한번 확신하십시오. 이 믿음을 재확인하세요. 나의 인생은 이렇게 내가 씻고 새로운 출발로 살아간다. 다시 한 번 더 여러분의 고백 속에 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고백하고 나는 세례를 받았습니다, 감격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